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나 다시 돌아갈 영원한 나의 집 하늘의 아버지 날 맞아주시네. 멀 것만 같았던 이 길의 끝에 나를 찾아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나 다시 돌아갈 영원한 나의 집 하늘의 아버지 날 맞아주시네. 멀 것만 같았던 이 길의 끝에 나를 찾아와 꼭 안아주시네. 주의 사랑이 목마름 채우고 주의 위로가 눈물을 닦으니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이 땅에서 곳에서 함께 노래하리라. 나를 향한 그 은혜, 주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그 우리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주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그 은혜, 주님의 은혜, 주님의 나에게 주님만이 모든 두려움 사라져 사라져. 호산나 호산나 구원의 주 하나님 찬양받으실 주 호산나 호산나 내 안에 임하셔서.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찬양합니다.
나의 마음을 씻어주시고 내 발걸음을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그 방법을 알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시간 가운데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예수님의 그 긍휼함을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갈구합니다. 하나님,
자, 오늘 본문 말씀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냐면 우리의 말, 언어 생활에 대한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참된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은 언어 생활에 있어서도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달라야 합니다. 그렇죠? 막 욕을 너무 난무하는 친구가 교회 잘 다녀. 저번 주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그러면 약간 좀 아, 쟤도 교회 다녀? 이런 말들을 했었잖아요. 우리가 언어 습관도 진짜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구별되어야 돼요. 야고보는 우리의 행함의 믿음을 강조하면서 오늘 본문에서는 생활적인 측면에서 가장 먼저 우리의 혀의 사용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살펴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잘못된 가르침을 주는 선생이 다른 누구보다 더 큰 심판을 받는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 초대교회 선생은 유대교의 랍비와 유사한 직책으로 기독교의 교리를 가르치는 매우 중요한 임무를 맡은 사람이었습니다. 따라서 상당한 권위가 있었고 명성이 뒤따랐기 때문에 이 낮은 계층의 사람들에게는 이 신분 상승의 계기가 되기도 했어요. 그러나 그 직분을 올바로 수행하지 못할 경우 더 심각한 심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야고보는 선생이 되려 하는 것에 신중을 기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선생의 권위가 높았기 때문에 만약 그들이 잘못된 가르침을 교훈할 경우 그 악영향은 매우 컸어요. 따라서 신약성경 여러 곳에서 잘못된 가르침을 주는 거짓 선생을 주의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르치는 선생님의 위치가 참 중요하고 큰 책임감이 따른다는 사실은 우리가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사실이에요. 이 바른 가르침과 좋은 말을 해주시는 선생님을 만난다면 그 인생은 정말 축복된 인생이에요. 스승을 잘 만난다는 것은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잘못된 가르침과 말할 때마다 아주 짜증이 섞여 있고 욕설이 난무하는 선생님 밑에서 여러분들이 가르침을 받는다라고 생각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제대로 가르쳐 주지도 않고 정말 항상 야, 모르면 3번이야. 이렇게 대충 모르면 그냥 3번, 3번만 찍어. 이런 식으로 늘 넌 안 돼. 너가 뭐가 되려고. 이런 부정적인 말들로만 가득한 선생님 밑에서 여러분들이 가르침을 받는다면 여러분들이 바르게 성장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는 없겠죠. 그만큼 좋은 스승을 만나 가르침을 받는 것이 중요하고 또한 우리도 삶 가운데서 내가 하는 말들 또 언행들을 신중하고 바르게 할 중요성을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깨닫기를 원해요. 여러분, 우리는 서로 대화를 하면서 소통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용하는 언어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격이 결정돼요. 대화를 해봐야 그 사람이 어떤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말 한마디 하지 않는 사람과 어떻게 그 사람의 성향을 파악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사람을 볼 때 우리가 실망할 때도 있지만 일단 말은 행동보다 빠르기 때문에 우리가 상대방의 말을 통해서 기분이 좋을 수도 있고 기분이 상할 수도 있어요. 또 그 언행에 따라서 그 사람이 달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참 여러분들이 볼 때 이 사람은 참 외모가 정말 근사하고 멋져요. 또 어떤 자매를 볼 때 너무 순수하게 예뻐요. 근데 그러한 외모로서 괜찮은 사람들이 말끝마다 욕이 섞여 있고 막 거짓돼 있고 그런 사람들을 보면 어떤 마음이 드세요? 그냥 이쁘고 잘생기면 다 용서돼요? 하진이? 일단 잘생기기만 하면 어떤 욕을 들어도 난 괜찮아. 이 남자한테. 이 남자 사랑할 수 있어. 그런 마음이 들 것 같으세요? 아니죠. 우리가 말을 이쁘게 해야 상대방이 외모도 더 빛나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좀 외모가 부족해도 말이 정말 이쁘고 다정한 사람들한테 호감을 느끼잖아요. 근데 외모는 정말 호감이지만 말이 너무 거칠어. 그러면 우리가 그 사람과의 교제한다는 것은 너무 싫은 거예요. 부담스럽고 이 사람 말끝마다 부정적인 사람과 대화할 때는 아무리 외모가 괜찮아도 별론 거예요. 그만큼 관계에 있어서 정말 우리 입술을 열어 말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우리 모습 속에서 내가 한 말 때문에 상대방이 상처를 받았던가, 상대방이 내 말로 인해서 정말 화를 내었던 경험들, 내 말 실수 때문에 관계가 틀어졌던 경험들 혹시 있으세요? 내 말로써 마음이 상했던 사람들이 있으세요? 혹 부모님들이 내 말로 인해서 상처를 받았던, 아, 엄마가 나한테 해준 게 뭐야? 어? 아, 우리 집은 왜 이래? 부모님께 상처 주었던 말들. 어쨌든 여러분들 살면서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의 말 때문에, 여러분들의 했던 말 때문에 좀 뭔가 마음이 상했거나 또 다른 사람이 나한테 했던 말 때문에 내가 상처받았던 경험들, 그런 경험들 꼭 한 번쯤은 있을 거예요. 강도사님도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말을 해야 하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잘못된 가르침을 주거나 또 상처를 줄까봐 정말 조심하고 있어요. 일단은 여러분들 혹시라도 상처받은 친구들이 있다면은 사과할게요. 네? 이 분위기 뭐지? 네, 일단은 사과할게요. 네, 여러분들 실수하지 않고 말을 한다라는 것이 쉽지만은 않아요. 그렇죠? 내 말 한마디에 사랑하며 행복할 수도 있고 또 내 말 한마디에 싸울 수도 있고 상처를 상대방에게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말을 지혜롭게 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오늘 본문 2절을 살펴보면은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입은 통제하기가 너무 어렵고 거짓말과 독설과 비방 등이 나오기 쉽고 굳이 하지 않아도 될 말들이 튀어나오기 때문에 입을 통제하는 사람이야말로 온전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2절 끝부분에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라는 표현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뜻은 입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몸의 다른 지체들도 완벽하게 조절할 수 있다는 뜻에서 굴레라는 비유적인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쉽게 말해서 내가 막 열이 받았어. 막 욕이 나올라 그래. 내가 이 욕을 절제하고 내 말을 절제하는 사람은 이 주먹을 날리는 이 내 몸도 통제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는 늘 생각하면서 조심해야 돼요. 요즘 비속어를 쓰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여러분들의 언행은 어떠세요? 여러분들 진짜 친구랑 친한 친구들이랑 있을 때 여러분들의 말투가 어때요? 욕이 안 섞이면 말이 안 돼요? 욕하는 친구들 진짜 많잖아요. 누군가를 또 가르치려고 하는 말투, 교만한 말투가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또 앞에서는 이야기하지 않고 뒤에서는 정말 뒷담화를 많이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죠. 또 내가 듣는 말에는 민감하고 막 민감하게 반응하지만 또 나한테 기분 나쁜 소리 하면 내가 화가 나지만 또 내가 하는 말에는 민감하지 않고 그냥 툭툭 내뱉는 사람들이 있어요. 때론 내가 말 실수하는 것이 별거 아닌 마냥 아, 쟤 왜 이렇게 쿨하지 못하게 저러지? 쟤 왜 이렇게 소심하지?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의 모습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나는 나의 혀를 잘 다스리며 제어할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으세요? 그냥 이런 말들 있죠. 뚫린 입이라고 함부로 얘기하는, 그냥 막 얘기하는, 막 말하는 친구들인 것 같으세요. 자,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말 한마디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을 많이 느끼면서 살아가야 돼요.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 정말 반갑고 축복합니다, 이런 소리를 하는 것과 여러분 꼴도 보기 싫어요, 좀 꺼져 주실래요? 막 한다면 분위기가 정말 다른 거잖아요. 이 자리에서 제가 정말 말을 여러분들에게 다정하고 친절하고 축복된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짜증이 섞여 있고 부정적인다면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이 거룩하다고 느끼시겠어요? 저 때문에 이 말씀이 가려질 때가 많겠죠. 제가 어떻게 전하느냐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강사님도 제 입술로서 나오는 이 말들이 행여나 잘못되게 여러분들에게 전달될까봐 정말 걱정을 많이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쉽게 내뱉는 말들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이 기독교를 욕보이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의 말 때문에 예수님의 복음이 가리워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늘 여러분들이 선한 말을 하려고 애쓰셔야 돼요. 내 생각과 내 말들이 선하게 흘러나오기를 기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행동과 우리가 하는 말들 가운데 주의 선하심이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3절에서 5절 말씀은 작은 혀지만 이것을 잘못 다스리면 얼마나 큰 화를 가져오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작은 재갈이 큰 말을 제어하고 작은 키가 큰 배를 움직이듯이 작은 혀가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 짧은 혀로 얼마나 많은 일들을 해요. 그렇죠? 여러분들, 이 키, 배를 움직이는, 이 큰 배를 움직이는 조종대가 이렇게 크겠어요? 아니잖아요. 정말 조그만 조종대로 큰 배를 움직이는 거잖아요. 우리의 입술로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갈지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야 돼요. 결국 재갈이 말의 방향을 통제하고 키가 배의 방향을 제어하는 것처럼 혀도 개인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혀를 제어할 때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미 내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가 없어요. 그죠? 이미 내뱉은 말들은 주워 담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강사님이 영상 편집을 하면서 느낀 것은 편집. 너무 좋아요. 내가 그때 여러분들에게 얘기했죠. 습관 중에 하나가 자, 자 많이 쓴다고. 자, 여러분, 자, 자. 자를 진짜 많이 써서 자를 진짜 많이 잘랐거든요. 근데 인생은 라이브잖아요. 여러분들은 아, 강사님 습관 중에 하나가 말투 가운데 자, 정말 뭐 이런 거 많이 쓰는구나. 이 라이브를 들은 사람은 알지만 제가 편집을 하면서 다 자르고 있잖아요. 근데 이미 내뱉은 말들은 주워 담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에서 우리가 내뱉은 말들이 편집이 돼요? 아니에요. 우리가 상대방에게 기쁨아, 정신 차려 라고 했을 때 이 말을 기쁨이가 들었잖아요. 편집이 가능해요? 아니죠. 지금 엄청 생각할 거예요. 내가 무슨 정신을 차려야 되지? 난 졸지도 않았는데. 그냥 말 한마디가 사람을 어렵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어떤 말들을 하면서 살아가세요? 내가 이 상대방으로 하여금 정말 뭔가 어렵게 하고 관계를 어렵게 하는 말들을 하면서 살아가는지, 아니면 세워주고 야, 너 정말 잘한다 칭찬해주고 뭔가 이 관계적으로 있어서 이 사람과 나의 관계가 정말 세워질 수 있는 칭찬과 격려와 위로와 이런 말들을 하면서 살아가는지 본인의 그 삶의 말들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오늘 말씀은 혀를 잘 통제하는 사람, 즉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을 가리켜 온전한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성숙함은 언어 사용에서 나타나요.
여러분들 욕을 많이 한다면, 남에게 상처 주는 말들을 많이 하고 살아간다면 이 시간 여러분들 성숙한 언어를 사용해서 정말 그리스도의 그 성품을 나타내는 친구들이 되기를 원해요. 우리가 말하는 모든 것이 우리의 생각이고 인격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혀를 제대로 통제하려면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정말 올바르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올바르게 할 수 있죠? 우리의 언어 생활을? 그냥 말하면 트러블만 생기니까 입 닫고 살아야겠다. 그냥 마스크도 썼으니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묵언수행하면 그냥 이렇게 살아야겠다. 그러면 여러분들 삶 가운데 아무 변화가 일어나지 않겠죠? 자, 우리가 정말 언행을 바르게 하고 정말 선한 말이 흘러나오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과 생각과 인격을 본받으려고 늘 노력하면서 예수님 닮기에 힘을 써야 돼요. 어떻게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겠죠? 말씀을 보면서 묵상해야겠죠. 예수님의 하신 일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늘 그 사랑을 베풀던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지금 이 시대에 정말 어느 때보다도 거칠고 악하고 독설이 난무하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그렇죠? 그 힙합 좋아하세요? 네, 힙합 가사들 보면 저격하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죠? 그런 문화 속에서 우리는 좋아하면서 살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저격을 잘해야지만 오, 막 이러면 깐지죠. <laughs> 근데 여러분들 저격하는 게 결코 좋은 것이 아니에요. 네? 누군가를 깎아내리고 내가 더 우월함을 나타내는 그런 저격의 멘트들에 멋지다라고 느끼는 것이 아니라 남을 세워주고 사랑하는 그 말이 더 멋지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처럼 늘 따뜻하고 사랑이 가득하며 용기를 주고 믿음을 주는 말을 많이 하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에 영혼이 살아나고 또 주의 사랑을 전하면서 이 힘든 코로나 시기에 위로의 말들, 격려의 말들을 많이 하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중등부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비가 오는 날씨 속에서도 우리를 이 자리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는 모든 말들이 거룩히 구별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말들이 아니라 진리 대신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가르침을 전하게 하시고 또 남에게 상처 주는 말들이 아닌 사랑의 언어로 상대방을 세워주는 선한 말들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생각 없이 내뱉는 말들이 아닌 늘 주님의 성품을 묵상하며 내가 하는 모든 말들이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대로 행하는 믿음을 지니며 그렇게 살아가는 귀한 중등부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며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의 자녀라.
아멘. 네, 우리 준현 선생님이 빨리 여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어요. 이 말이라는 게 참 중요하잖아요. 아, 빨리 여자친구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이거와 아유, 여자도 못 만나고 저기 뭐 하는 거야. 이거랑 너무 틀린 거예요. 그쵸? 그만큼 말이라는 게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쵸? 상대방에게 기분을 좋게 할 수 있고 기분을 상하게 할 수 있는 게 우리의 입술로서 이렇게 던져지는 말들이란 말이에요. 그쵸? 우리 중현 선생님 볼 때마다 아, 여자 안 만나요? 여자친구 없어요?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끝까지 마무리 지으세요. 여자친구 만났으면 좋겠어요. 기도할게요. 이렇게 말을 잘 정리해서 지혜롭게 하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드려진 예물 위해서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찬양해. 주가 함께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드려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린 기뻐 노래해.
밝은 빛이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찬양해 주가 함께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드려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리 기뻐 찬양해 주가 함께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드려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리 기뻐 찬양해 주가 함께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드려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리 기뻐 노래해. 우리 기뻐 노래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